안녕하세요. 오늘의 신상입니다. 소개해드릴 신상은 면분또 원피스인데요. 요거 원단이 되게 예쁘고 편하고 좋을 것 같아서 <laughs> 개인적으로 설 때 이제 찌징 꽂고 며느리 룩 하려고 했는데 설 때 또 못 입으시더라도 계속 이제 한 5월, 6월까지도 충분히 괜찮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우리가 뭐 5, 6월 막 많이 더워진다고 해도 되게 얇은 걸 입진 않잖아요. 제가 완전 얇은 거 잘 안 보여드리거든요. 왜냐면 원단이 얇아지면 체형 커버가 잘 안 돼서 그런 점으로 봤을 때는 진짜 한여름 빼고 계속 잘 입을 것 같아서 너무 추천드려볼게요. 일단 원단을 보여드리면 면 폴리 스판으로 완전 면이 완전 없는 거를 제가 분또라고 말씀드리고 면이 좀 섞인 거 그거를 면분또라고 말씀드리는데 그런 면분또 소재라고 보시면 되는데 티는 소개해드렸을 때 완전 분또고 면 1도 없어요. 그래서 변형이 좀 적고 이것도 거의 없을 것 같아요. 안쪽에 보면 이렇게 폴리스러운 소재인데 겉쪽에 보면은 이렇게 예쁜 골지 이렇게 뭔가 이렇게 원단감이 크랙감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캐주얼하고 막 너무 실키하고 광택감 없어서 되게 데일리로 입기 괜찮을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요거 우리 기본 기본 라운드 니트랑 이렇게 숄 매치를 해봤는데 요렇게 연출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바디핏 너무 좋고 전체 기장 너무 좋고 너무 괜찮아요. 요거를 한번 빼볼게요. 빼면 요런 느낌. 그냥 딱 기본이에요. 기본이라서 어디에나 활용하기 좋고 사실 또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요런 면분또 소재, 분또 소재는 데일리로 입기도 좋지만 요런 거는 우리 요런 데다가 왜 자켓이나 트렌치 같은 거 하나 입고 출근 룩으로 연출하시기에도 원단이 되게 막 뭐라 그러지 너무 집에서 입는 면 원피스 그런 느낌이 아니기 때문에 너무 편하게 괜찮으실 걸로 추천드리고 블랙은 아직까지 한 뭐 3월, 5월까지, 4월까지도 이렇게 저는 지금 반양말 신었거든요. 우리 판매하는 거 그런 거랑 입어주시면 되고 이렇게 밝은 색은 우리 하통 레깅스 있잖아요. 겨울에도 너무 두껍지 않아서 안에 말림 없이 너무 좋았고 계속해서 초봄까지도 이렇게 밝은 컬러들이랑 맨다리가 좀 너무 부담스럽다 할 때는 이런 레깅스 매치해서 같이 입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넥라인은 U-neck인데 안전사고 없을 정도고 소매는 한 6부 정도, 제 기준에 6부 정도 되는 것 같고 전체 핏이 어마어마하게 넉넉해요. 보이시죠? 그래서 예비맘들 만삭 때까지 오케이. <laughs> 그리고 옆트임이 있어서 활동감도 편하고 일단 원단이 너무 좋아서 이 원단으로 뭐 딴 것도 좀 만들고 싶다 그럴 정도라서 일단 요 원피스를 구입해 주셔서 편하게 주말 룩, 뭐 여행 룩, 또 이렇게 뭐 마트 룩으로 입어주시면 너무 좋을 걸로 추천드리고요. 컬러는 제가 입은 블랙, 그리고 노란색, 아이고, 그리고 이렇게 크림 아이보리까지 세 가지 컬러 있거든요. 출근할 때 입어도 막 너무 이상하지 않은 그런 원단감이라서 특히 블랙은 그렇게 활용해 주셔도 너무 좋을 걸로 추천드려볼게요. 전체적으로 날씬해 보이고 근데 또 통통66이 제가 입었을 때 너무 넉넉한 거 보이시죠? 괜찮아요. 추천드릴게요.